아무리 아무리 잘 돼도 백칠십 석을 못 넘깁니다. 합해서. 십칠 대 때 열린우리당이 백오십이 석, 그 다음에, 어, 당시에 민노당이, 어, 새천년민주당 국민통합 해가지고 열아홉 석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우파는 잘하면 백팔십 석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아무리 아무리 상황이 변해도 경천 동지해도 좌파건 우파건 이백 석을 못 넘기는구나. 여러분 이백 석이 왜 중요한지 아시죠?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을 읽어드릴게요. 왜 보수통합 얘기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 신원 회복하려고 그러죠? 그렇죠? 문재인이 탄핵하려고 그러죠? 그게 이백 석이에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또 하나, 이 점이 갖고 있는 의미는 앞으로 어떤 우리에게 실천적 지침을 주는가 이따 얘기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우파나 좌파나 있죠? 잘 될 때 통합 안 됩니다. 분열합니다. 십팔 대 때 우파가 제일 잘 될 때 우파의 정당이 어디 어디였냐? 한나라, 자유선진, 친박연대 이렇습니다. 뭐 좌파는 얘기 빼고요. 이 얘기는 뭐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안 될 거라는 얘기 첫 번째가 뭐냐? 우파 단결과 우파 승리는 이꼬르 관계가 아닙니다. 달라요. 예, 국민들이 잘하면 표 다 줘요. 우파한테 몰아줍니다. 예, 우 성이 우씨인 우진섭이, 우씨인 우명진이, 우씨인 우성현이 한 표씩 다 줘요, 그냥. 첫 번째 결론. 우파 단결은 우파 승리와 일치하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돼요. 두 번째, 이 중요한 겁니다. 앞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면요. 자, 정당의 후보로 나오는 사람이 그 아주 갖고 있는 그, 그 특징이 뭐냐면 지역구의 그 무슨 뭐 학연 내지는 무슨 뭐 성씨 뭐 이런 거 통해서 다 연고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런 그 뿌리가 없는 사람, 저는 저희 아버지가 이북 사람이라서 지역구에서 돼지기 힘듭니다. 예.
우리 동네에 있는 영남 사람들도 저 잘 안 밀어요. 예. 그런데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면 여기 계신 박성현, 변희재 뭐 이런 사람, 지역구에는 쥐뿔도 연고가 없는데 전국적으로 지명도가 높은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국회 진출할 확률이 커져요. 그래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될수록 또 통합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거는 이제 정치인이 아닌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현재 한국당의 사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국당에서 영남의 지역구가 있는 사람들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왜 없느냐? 거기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지금 한국당 이름으로 도전할까봐 정신이 없어요. 이 사람들 무슨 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되느니 관심 없어요. 그냥 동네에 가가지고 그냥 지금 입에 땀이, 땀이 나도록 지금 단내가 나도록 지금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경계하는 거는 절대 무슨 예를 들어서 우리 공화당 내지는 또 무슨 당이 아닙니다. 통합에 관심이 없어요. 수도권에 있는 자유한국당, 여기 중요합니다. 엊그저께 나경원 대표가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냐? 그 조금 있으면 소멸할 정당. 왜 그렇게 하세요? 겁나거든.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은 통합, 보수 통합 얘기하면 무슨 생각하는지 아세요? 바른미래당! 걔들하고 통합할 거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세 번째, 한국당의 사정을 보면 보수 통합은 물 건너갔다. 예? 바른미래당을 보수라고 생각하세요? 우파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박근혜 탄핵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정신을 저버린 사람이에요. 대한민국 역사를 통째로 부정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무슨 그 사람들하고 통합하는 게 보, 보수 통합, 우파 통합이야. 아까 저 변희재 대표, 그래서 내가 저 사람, 제가 사실 오늘 여기 나온 이유가 제가 변희재 팔로워예요. 변희재가 나오라고 그래서 나왔어요. 왜? 이따 조금 얘기할 거지만 저는 탄핵 태블릿, 태블릿 투쟁이 탄핵의 이 소위 말하면 탄핵 문화의 결정적 큰 방이 될 거라 생각해요. 그 문제를 이끌고 간 변희재를 저는 후배지만 존경합니다. 하여튼 뭐, 자, 그래서 근데 변희재 씨가 무슨 뭐 김무성, 무슨 유승민, 나경원 얼굴 사진 내걸고 이 사람들이 반성하면 됩니다. 반성도 안 할 거며 반성하고 그 사람 국회의원 또 당선되면 아니 된다고 칩시다. 이십일 대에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여러분 박근혜 탄핵은 무효다 얘기하겠어요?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정치를 이제 되게 보면 평론가들이 막 얘기하면은 당위성하고 이렇게 객관성하고 막 섞어서 얘기했는데 저는 이제 객관적으로 보수통합 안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자, 자 그럼 당위적으로 보수통합을 하는 게 맞나 틀리냐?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어려워도 이게 맞다 그러면 해야죠, 그죠? 아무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된 것이 모든 세상 모든 사람이 잘됐다 하더라도 내 양심에 비추어서 아니면 나는 좋다 이거야. 나는 모가지가 날아가도 잘못됐다고 외치겠어. 그죠? 예. 그런데 이런 당위적 차원에서 봤을 때 보수통합 맞습니까? 저는 안 맞다고 봐요. 왜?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듯이 보수통합하는 이유는, 이유는 냉정하게 보면 이겁니다. 이번에 이십일 대 국회의원에서 이백 명을 획득해서 문재인을 탄핵시키고 박근혜 대통령 신호 회복하자. 이게 목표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자 보세요. 이거 안 됩니다. 이백 명 됐다고 칩시다. 이 사람들이 국회의원 당선되는 그 순간 탄핵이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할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한두 번 속아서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또 하나. 자, 보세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우리 쭉 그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대 선거 사를 얘기했죠. 제 생각엔 이래요. 우파가 아무리 얻어도 이백 표 어, 어려워요. 그렇게 하고, 자, 정말 중요한 얘기. 지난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탄핵됐습니까? 우파가 삼분의 일이 안 돼서 탄핵됐어요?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여의도에 들어가면은 생각이 바뀌어요. 여기 지금 저 우리 성현이 형 같은 사람 지금 막 자유한국당 욕하지만 자유한국당에서 공천 줘가지고 여의도 가면은 생각 바뀔걸? 거기 땅이 그렇습니다. 차명진은 안 그래요. 차명진은 자유한국당 하면서도 절대 한 번도 나는 내 신념을 바꾼 적 없어. 표를 위해서. 죄송합니다, 형님.
예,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정말로 문재인 탄핵시키고 박근혜 대통령 신원 회복한다 하려 한다면 저는 다음 이십일 대 국회에서 불가능하다 봅니다. 이백 명도 안 되고 이백 명 돼도 요놈의 새끼들이 다 생각을 다 바꾸길 것 때문에 무엇만이 문재인 탄핵과 박근혜 신원 회복을 가능하될 건가? 여러분, 어떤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혁명밖에 없다고 봅니다. 아니, 제 얘기가 여러분, 제 얘기가 현실적이지 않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뒤집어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당했습니다. 한 번 지나가면 또 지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합니다. 물론 이번 국회 중요합니다. 이번 국회 중요한데 왜? 이번 국회 때 될 거는 아니지만 이번 국회 때 단서를 마련해야죠. 그죠? 그래서 잘 되면 아까 박성현 이 맹, 백모 이 형님이 얘기했듯이 그 전에 국회 전에 문재인이가 실족을 할 수도 있긴 해요. 지금 하는 꼴 보니. 그러나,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저는 여러분, 제가 감히 얘기하는데 여러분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저도 안 돼 있어요. 왜? 떨어지는 떡을 받아먹을 혁명적 대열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 제가 말씀드립니다. 보수통합 생각하지 마시고요. 첫째, 가열차게 문재인과 싸우는 것이 우선 과제입니다. 보수통합 먼저 얘기하지 마세요. 지금 보수통합 하느라고 예를 들어서 나경원이를 한 번 더 만나서 나경원이한테 너 탄핵 잘못했다고 설득하는 거, 그 시간에 문재인과 더 가열차게 싸우십시오. 저, 네. 두 번째, 물론 다음 국회가 중요합니다. 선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드릴 말씀 이겁니다. 이번 국회를 이백 석을 목표로 해서 보수 통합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제 생각 잘 들으시면 제가 지금 중요한 겁니다. 이거를 해야 혁명의 준비가 되는 겁니다. 기회주의자 이백 명이 아니라 정말로 가열차고 똘똘한 우리의 대변인 한 명이라도 국회에 진출시키십시오. 그래서 저는 여기 나와 계신 분들, 내가 보니까 우리 공화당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뭐 우리 공화당 분들한테 존경하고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께 통념의 사죄를 드립니다. 나도 정치인이라는 사람이 그때 처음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다 그럴 때 박수 쳤거든. 그러나 제가 그런 사람 중에서는 제일 먼저 대오각성하고 반성한 거 아시죠? 그런데 네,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이 뭐냐면 제대로 한 명이라도 진출을 시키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제 얘기가 혹시 어, 안 맞는 것 같고 거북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제대로 당선시키기 위한 사람을 위해서 이사 가세요. 이사 가세요. 예. 제대로 된 한 사람이라도 국회에 진출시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제가 얘기했듯이 혁명의 물꼬를 틀 겁니다. 그리고 예, 제가 그 우파 통합과 관련해서 예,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안 된다. 그리고 필요도 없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작지만 지금 꼭 혁명을 할 수 있는 그런 물꼬를 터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토론 주제가 어떻게 하면 우파 통합을 할까 하는데 <laughs> 안 된다고 그냥 <laughs> 말씀을 하셨습니다. 혹시 그러면 말이죠. 이 탄핵에 대해서는 우리 변 대표께서 그러니까.